케이에이리그에도 새로운 한 해가 찾아왔습니다. 이천이십오 케이에이리그 일 라운드 경기 리턴즈 에프씨와 경기남부에프씨의 맞대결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네, 양팀의 일 쿼터 출발합니다. 리턴즈 에프씨의 공격, 중원에서 경기남부에프씨 압박 성공해냈습니다. 그대로 공격권 이어나갑니다. 로빙 패스, 수비 커팅, 헤더 공 떨어집니다. 중원에 경기남부에프씨가 공을 잡습니다. 오른쪽으로 연결해줍니다. 드리블, 그리고 낮은 크로스가 오, 그대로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경기남부에프씨의 선제 득점, 김준우 선수가 그 주인공입니다. 스코어 일 대 영으로 먼저 앞서 나가는 팀은 경기남부에프씨입니다. 다시 한번 득점 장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잘 열어주었고요. 낮은 크로스가 절묘하게 슈팅으로 연결이 되면서 리턴즈 에프씨의 골문 구석을 그대로 뚫어냈습니다. 김준우 선수가 팀에게 선제 리드를 안겨줍니다. 스코어 일 대 영. 리턴즈 에프씨의 공격, 그대로 왼쪽까지 연결됩니다. 얼리 크로스, 헤더! 머리 맞춰봤습니다만 골라인 아웃됩니다. 이른 타이밍에 열어줘봤는데요. 머리 맞췄지만 네, 골문까지 향하지 못했습니다. 경기남부에프씨의 코너킥 펀칭! 이어서 상대 진영으로 바로 넘겨줬습니다. 일 대일 상황인데요. 수비수 빠르게 달라붙습니다. 그대로 왼발 슈팅 키퍼 정면입니다. 정훈찬 선수가 과감하게 마무리 시도해봤습니다. 각도가 좁았음에도 불구하고 시도해봤던 정훈찬이었습니다. 리턴즈 에프씨 중원에서 오른쪽을 열어줍니다. 우측면 코너까지 갔는데요. 드리블 성공해냅니다. 그대로 골라인 근처 cutback! 어우! 힐킥으로 득점 시도해봤습니다만 무산됐습니다. 지금은 빙글 돌아 나와서 수비수를 녹여냈고요. 이후에 cutback까지 좋았었는데 센스 있었던 마무리, 하지만 득점까지 연결되지 못합니다. 리턴즈 에프씨입니다. 먼 거리에서 그대로 왼발! 낮게 깔렸던 슈팅 키퍼에게 막힙니다. 정훈찬입니다.
일단은 오른쪽에서부터 왼쪽으로 잘 풀어나왔던 리턴즈 에프씨였고요. 열리자마자 골문을 바라보고 왼발 과감하게 시도해봤던 정훈찬이었습니다. 네, 이 쿼터 경기 출발합니다. 대각선 패스, 대지를 가로질렀습니다. 좋은 터치 이어집니다. 그리고 올려주었는데 머리에 살짝 닿지 못합니다. 아슬아슬했던 임영웅의 움직임. 로빙 패스가 너무나 깔끔하게 연결이 됐고요. 퍼스트 터치도 좋았습니다. 이후에 살짝 띄워주었는데 정말 아슬아슬하게 닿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좋은 움직임의 임영웅. 이번에 왼쪽으로 열어줍니다. 발 바꿔서 오른발 크로스 떨어졌는데요. 키퍼가 몸을 날립니다. 오른발로 반대쪽 바라본 크로스가 올라갔는데 그대로 신준수 키퍼가 바운드된 공을 잘 처리해냈습니다. 이어서 다시 한번 리턴즈 에프씨입니다. 왼쪽에서 공격 이어나갑니다. 아웃 프론트 패스 임영웅이 이어받았습니다. 어, 절묘한 일 패스 드리블 이어나갑니다. 그리고 중앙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조영준의 득점! 스코어 일 대 일 균형을 맞추는 리턴즈 에프씨입니다. 지금은 약 네 명의 선수가 정말 완벽한 호흡을 보여줬습니다. 아웃 프론트 패스 좋았고요. 임영웅의 깔끔한 움직임, 그리고 센스 있는 패스 보십시오. 이어서 드리블 이어나갔고 cutback, 깔끔한 허벅지 마무리. 조영준이 이렇게 팀에게 소중한 득점을 안겨줍니다. 아, 카메라를 통해서 또 celebration을 보여준 조영준입니다. 다시 한번 왼쪽입니다. 리턴즈 에프씨 크로스 그대로 반대쪽에 떨어집니다. 드리블 이어나가는데요. 박스 바깥쪽 임영웅 왼발 슈팅! 오우! 골대를 살짝 스칩니다. 지금은 박스 안쪽에서 임영웅을 잘 바라봤고요. 여기서 반박자 빠르게 왼발 슈팅. 니어 포스트를 노려봤습니다만 득점으로 연결되지 못합니다. 경기남부 에프씨의 코너킥. 왼발 가까운 쪽! 머리 맞췄습니다만 벗어납니다. 김인섭의 헤더. 왼발로 가까운 쪽으로 노려줬고요. 김인섭이 잘라 들어가면서 헤더 시도해봤습니다만 골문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다시 한번 경기남부 에프씨 공격. 로빙 패스 전방 가슴으로 잡아줍니다. 황현기. 하지만 공을 잃었습니다. 리턴즈 에프씨 역습 이어나갑니다. 김대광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머리 맞췄는데 어허! 골대를 살짝 스칩니다.
김대광이 침투에 들어가는 선수를 잘 바라봤고요. 여기서 머리 맞추는 데까지 성공을 했는데 골대를 깻잎 한 장 차이로 스치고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삼 쿼터입니다. 우측면 나성수 흔들어 봅니다. 다시 한번 중앙, 조금 더 중앙 쪽으로 자연스럽게 왼쪽까지 연결됐습니다. 박스 안쪽이에요. 그대로 마무리! 살짝 떴습니다. 박명수가 마무리를 시도해봤습니다. 여기서 잘 잡아놨는데요. 과감하게 한번 뛰어봤습니다만 골문과는 다소 거리가 있었습니다. 리턴즈 에프씨의 코너킥 의도적으로 뒤쪽으로 내줍니다. 반대 전환 잘 잡아냈고요. 꺾어줍니다. 다시 한번 중거리 슈팅 시도 오른발로 먼 거리에서 시도해봤지만 벗어납니다. 지금은 뒤쪽에서 대기하고 있던 동료를 잘 바라봤고요. 다이렉트하게 원터치로 슈팅 시도해봤는데 힘이 좀 많이 들어갔습니다. 리턴즈 에프씨 공격 다시 한번 이어나갑니다. 우측면에 나성수 꺾어 들어갔어요. 두 명을 모두 스쳐 지나갑니다. 아, 지금은 너무나 좋았던 공격이었는데 일단은 공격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원의 한대중 다시 한번 우측면 나성수입니다. 드리블 시도. 아, 여기서 터치 실수가 나오는군요. 그대로 골라인 아웃됩니다. 지금 이 장면은 나성수의 크로스부터 시작됐습니다. 두 명이 동시에 침투에 들어갔고 모두 발에 닿을 뻔했습니다만 둘 다 닿지 못했습니다. 정훈찬 왼쪽에서 드리블 시도, 그대로 크로스가 오우 키퍼 닿지 못했는데요. 일단 뒤로 내주었고 몸을 날리는 플레이, 치열한 육탄전이 펼쳐집니다. 나성수, 임영웅 왼발 강하게, 하지만 키퍼가 잡아낼 수 있습니다. 네, 지금도 리턴즈 에프씨 선수들의 드리블 능력이 돋보였던 장면이었습니다. 여기서 임영웅이 깔끔하게 내주었고요. 몸을 날리면서 공을 향한 투지를 보여줬습니다. 여기서 루즈볼이 되었고 이어받아서 다시 한번 치고 들어가는데요. 임영웅이 마지막에 왼발로 시도해봤습니다만 키퍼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리턴즈 에프씨 한대중, 이번에도 오른쪽입니다. 나성수 낮게 깔렸어요. 중원 쪽 흘렀는데 아하! 이것이 득점이 되지 못합니다. 너무나 아쉬운 장면의 리턴즈 에프씨. 깔렸고 절묘하게 굴절되면서 임영웅 앞에 떨어졌는데요. 슈팅에는 성공했습니다만 자신에게 올 것을 예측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리턴즈 에프씨의 프리킥. 왼발 살짝 띄웠어요. 그대로 머리 맞췄습니다만 골문 위쪽으로 벗어납니다. 지금은 수비수가 완전히 놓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타점이 너무 높은 탓이었을까요? 득점으로 연결되지 못합니다. 리턴즈 에프씨입니다. 빈 공간 중원인데요. 그대로 왼발 중거리 슈팅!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오늘 중거리를 과감하게 시도하고 있는 리턴즈 에프씨입니다. 그만큼 동점을 넘어서 역전을 향한 의지가 태워지고 있는 거겠죠. 프리킥입니다. 골문과 거리 가깝습니다. 임영웅 왼발로 살짝 노려봤어요. 신준수의 슈퍼세이브! 임영웅이 잘 찼는데 신준수도 잘 막았습니다. 지금은 골문 구석 완벽하게 노려내봤거든요. 하지만 신준수가 정말 좋은 다이빙 선방을 보여줬습니다. 오른쪽에 임영웅이 있습니다. 동료와 원투 패스. 중원이고요. 한대중 조금씩 앞으로 치고 나옵니다. 왼쪽으로 연결. 발 바꿔서 오른발 크로스 조영준. 머리 맞추지 못합니다. 키퍼 펀칭. 헤더 처리가 이어지고 있는 경기남부 에프씨입니다. 그대로 위험지역 벗어납니다. 네, 이 장면을 끝으로 양팀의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이천이십오 케이리그 일 라운드 경기 리턴즈 에프씨와 경기남부 에프씨의 맞대결, 최종 스코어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가져가는 두 팀입니다.